이것도 하나 갖고 저게 여기 박근혜 저 육여사 사진 사진 있는 거 가족 사진 하나 놓고 여기 있어야지. 그 역, 이게 발했다는 얘기가 그만큼 역사에 빛나는 거지. 역사에 빛나는 거지. 저 있는 거 하나 갖고 올까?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두는 거 갖고 올까? 그럼. 안녕하세요.
고 육영수 여사의 일주기를 맞아 국립묘지 고인의 묘소에는 고인을 추모하는 행렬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고인이 생전에 쌓으신 덕이 높고 베푸신 사랑이 깊어 각계각층 남녀노소 누구나가 영부인의 가심을 애통해하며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추모의 정을 높였습니다. 일주기를 하루 앞둔 팔월 십사일 오전에는 박 대통령이 근혜양, 근영양 그리고 지만군 등 세 자녀와 함께 고인의 묘소를 찾아 백장미 화환을 바치고 명복을 빌었습니다. 여사께서 가신 지 일 년, 세월이 가도 고인에 대한 추모의 정은 날로 새롭기만 합니다. 박 대통령은 이날 참배 나온 사람들에게 고마운 뜻을 전했습니다. 이날 낮 한때 소나기가 세차게 내렸으나 사람들은 비를 피할 생각도 없이 줄을 이어 고인을 추모했습니다. 다리가 불편한 전상용사들도 노구의 프란체스카 여사도 그리고 스님들도 묘소를 참배하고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영부인께서 가신 지 일 년이 되도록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묘소를 참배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소복하고 참배 나온 여인들의 오열 통곡. 일주기가 되는 십오일에는 하루 동안 삼십만 가까운 참배객들이 다녀갔습니다. 지난해 팔월 십구일 고인을 국민장으로 모신 이래 이곳을 다녀간 참배객은 오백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도 한결같이 추모의 행렬을 이루었습니다. 살아생전 여사께서는 우리들 국민의 접힌 마음을 펴주시고 그늘진 곳을 밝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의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신 고 육영수 여사님. 고 육영수 여사 일주기 추모 행사가 전국 곳곳에서 베풀어졌습니다. 도선사를 비롯한 전국의 각 사찰과 원불교에서도 추모 법회가 열렸으며 여성단체 등에서는 추모 예배를 올렸고 명동 대성당을 비롯한 전국의 교회당에서는 추도미사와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환자촌에서도 추모 행사를 갖고 생전에 여사께서 베풀어 주시던 은혜를 생각하고 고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추모의 행렬은 덕수궁 현대미술관에 마련된 고 육영수 여사 일주기 추모 사진 전시회에도 이어졌습니다.
전시장에는 녹음으로 고인의 육성과 우리 가곡이 흘러나오는 가운데.
마무리 제가 대표님 도착하셨습니다. 대표님이 이제 도착하셨습니다. 어, 산발대가 없어요? 산발대가 없어?
누가 찍는 거예요? 뭘 보고 있어, 빨리 찍어.
예, 사진 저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일단
아, 뒤로 좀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줄로 쓰고 그다음에 위에 가서 다시 정렬하시겠습니다. 일단 예, 네 줄로 좀 서주십시오.
계단이 좁아서 뒤로 좀 다 정렬 좀 해주십시오. 뒤로 좀 서주십시오.
뒤에 약간만 거리 간격 좀 벌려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이쪽에서 찍겠습니다. 네, 여기 두 줄로, 두 줄로 쭉 정렬을 좀 하시겠습니다. 올라오셔갖고, 예.
조금 정렬.
조금만 더 앞으로. 예. 자, 정렬하시겠습니다.
하나, 손을 받쳐주고 일부 이동. 망생각하시고 건강 그냥 영을 세 번 하시고 제자리로 돌아가.
최고전 두
다 함께 참배해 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과 육영수 여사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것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여기는요, 저부터 올라와.
这是路上。
아니요. 한번 하고 왔다. 아니요,
내가 어깨 아파 못 쓰잖아요. 나도 여기
일이 있어가지고, 예, 아유, 건강 조심하세요.
대구 도신데?
아유, 꼭 좀 다칠 거예요?
네.
응? 응? 잘 다녀오세요. 힘내세요, 대표님.
대표님 아프지 마세요.
아니, 목소리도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차에 실을 거죠? 뒤에 넣어요? 트렁크에?